안녕하십니까. 한남대학교 일어일문학전공 4학년 18학번 신재호입니다. 지금 한남대학교 일어일문학전공의 제40대 학생회 하나의 학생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규슈에 위치해 있는 나가사키현의 나가사키 외국어 대학교로 유학을 다녀왔습니다. 제가 2020년도부터 준비를 시작했는데 그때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해외로 못 나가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유학이 확정이 되고 나서 학교 측에서 코로나 때문에 유학을 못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들어서 한동안 준비를 못하고 있었는데 한 달 전에 갑자기 준비를 하라고 연락이 와서 학교 측에서 이메일로 서류들을 보내주고 그 서류를 작성하면서 비자 신청도 해야 돼서 서울로 왔다 갔다 하면서 PCR도 받았어야 됐어요. 근데 제가 2월 달에 코로나에 걸렸었어가지고 그 코로나 양성의 여파가 계속 나왔어서 코로나 PCR 검사만 한 10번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러다가 마지막에 음성이 떠서 갈 수 있었고, 공부 같은 경우에는 따로 제가 공부를 더 하진 않았고 학교 학과 수업에만 충실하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가장 크게는 제가 해외 일본에 취업을 할 목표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유학을 가게 될 수 있다는 기회가 생겨서 유학을 준비하게 되었고, 또 제가 일본 건축물에 조금 관심이 많아요. 뭐 오사카성이라든지 뭐 그런 성 같은 거에 특히 관심이 많고 문화재에 관심이 많은데 이제 유학을 하게 되면서 이곳저곳 돌아다녀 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유학을 결심했습니다. 나가사키의 위치는 우선 토기츠시라는 곳에 위치해 있는데 그 주변 상권은 얼마 없어요. 하지만 버스를 타고 시내로 나가게 되면 시내에도 충분히 저희가 놀거리도 많이 있고 그 학교 주변에도 이자카야라든지 그렇게 놀 수 있는 문화거리가 조금 즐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가사키에서 버스로 2시간만 가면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후쿠오카에도 금방 갈 수가 있고 왔다 갔다 왕복 44시간밖에 안 걸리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놀고 즐길 수 있는 거리는 많다라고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일본 유학 중에 있었던 모든 수업과 활동들이 좀 더 다 인상적이었다라고 말을 하고 싶은데요.
수업 같은 경우에는 한국과가 굉장히 다릅니다. 우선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 의견을 말할 수 있는 수업을 조금 많이를 하고요. 그리고 발표 수업, PPT를 만드는 수업, 그리고 조별 활동이 조금 많아요. 이거는 한국 학생들이 조금 꺼려할 수도 있는데 적응한다면은 여러분들 일본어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매주 레포트를 쓰게 했는데 이 레포트를 쓰면서 여러분들이 말하기뿐만 아니라 글쓰기 능력과 읽기 능력까지 굉장히 체계적으로 잡아갈 수 있고 여러분들 일본어 능력이 크게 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과정들이 저는 굉장히 기뻤어요. 왜냐면은 일본어로 말할 수 있는 환경도 많이 없었었고 한국에서는, 그리고 일본어를 쓰더라도 굉장히 쉬운 단어들만 적거나 아니면은 일본어를 어려운 단어를 많이 쓰지 않고 그렇게 했었는데 여기서는 레포트를 쓰다 보니까 여러분들 겸양어도 많이 쓰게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조별 활동을 하면서 와카모노 코토바라고 해서 젊은이들이 쓰는 단어가 있는데 그런 것도 잘 쓰게 되면서 일본어가 굉장히 많이 늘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배구부랑 그리고 한일 교류 동아리라고 해서 이제 팥빙수라는 동아리가 있었는데 그 두 개를 들었었습니다. 배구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에 활동을 했었고 일본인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외국인 학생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었기 때문에 재밌게 활동할 수가 있었고 또 특히 일본인들은 고등학교 때부터 동아리 문화가 발달했다 보니까 학생들 수준이 굉장히 높았어요. 그래서 수준 높은 경기를 하고 싶을 때는 일본인들 사이에서 껴서 했으면 좋고 교류를 위해서 한다는 경우에는 일본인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외국인 학생들과 일본어로 교류를 하면서 활동할 수 있었습니다. 한일 교류회 같은 경우에는 지정된 날짜가 없었는데 비정기적으로 바베큐를 한다든지 아니면 전통 문화를 체험한다든지 아니면은 나가사키 이곳저곳을 여행하는 활동을 했었어요. 제 기억에 남았던 거는 이제 어학촌이라고 해서 그쪽에서 일본인들과 한국인들이 모여서 활동을 했었는데 공기놀이를 하거나 아니면 부루마블 그런 것도 했었고 일본 전통 문화 같은 것도 체험할 수 있었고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정말 많았습니다. 왜냐면은 우선은 일본에 지금 한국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어요. 특히 아이돌, K-팝 그리고 먹거리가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데 제가 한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도 일본인들이 많이 다가왔어요. 왜냐하면은 막 K-팝 알고 있냐, 뭐 먹어봤냐, 떡볶이 먹어봤냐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보고 애들이 이제 매운 거에도 굉장히 열의가 있어요. 자기들은 잘 못 먹지만 약간 먹고 싶어하는 자기가 이제 맵부심을 부리는 수도 있었는데 그 친구들 보면은 불닭볶음면을 하나를 다 먹었다라는 식으로 이제 부심을 좀 부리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먹여보니까 막 너무 매워서 죽으려고 그러는데 끝까지 다 먹기도 했었고 그런 거 보면은 뭐 일본인들과의 교류 그리고 또 일본인뿐만 아니라 다양한 외국인 학생들도 많이 만났어요. 중국인, 대만인, 그리고 러시아, 그리고 독일, 미국인, 이탈리아, 프랑스 이런 학생들도 굉장히 많았었는데 외국어 대학교다 보니까 이제 그런 학생들이 많이 오고 또 저희가 기숙사도 일본인도 함께 사용하는 글로벌 기숙사예요. 그래서 기숙사 1층에 가보면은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모였는데 거기서 교류도 많이 이루어졌고 네, 굉장히 재밌었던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가장 큰 건 돈이었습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단위가 다르잖아요. 한국에서 1,000원 하는 거는 일본에서 100엔 정도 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 100엔이라고 하는 숫자가 한국에서는 100원 정도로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돈을 막 쓰게 되는데 또 요즘 같은 시대에는 물가가 많이 올라서 이게 싼 건지 비싼 건지 모르는 상황에서 그런 숫자를 보면은 굉장히 충동적으로 구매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안 그래도 유학이 돈이 많이 드는 활동인데 거기서 그렇게 생활비나 아니면은 필요가 없는 지출로 저희가 돈을 많이 쓰게 되면은 유학 활동하는데 굉장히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일본어 능력이 향상이 된다라는 점을 가장 크게 추천을 하고 싶어요. 왜냐면 한국에서 아무리 기회가 잦더라고 하더라도 일본어를 말할 수 있는 환경이 주어져야 저희 뇌에서도 이제 그 일본어를 받아들이고 좀 더 쉽게 습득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일본 그 자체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일본어밖에 안 들려요. 그래서 그 일본어 듣는 능력이 향상되고 또 그걸 들으면은 답도 해야겠죠. 그래서 거기서 일본어 말하는 능력도 길러집니다. 아무래도 수업도 일본어로 하다 보니까 필기도 일본어로 하게 돼요. 그러면은 일본어 쓰기 능력과 일본어 지문 능력, 읽는 일본어 읽기 능력이 전부 다 향상이 되고 또 이제 거기 가게 되면 여러분들의 사고가 일본어로 바뀝니다. 그 일본어로 바뀌는 게 얼마나 좋은 거냐면 여러분들 생각을 생각하는 대로 일본어로 말할 수 있는 환경이 주어져요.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단계적인 일본어 향상 실력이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유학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일본어 실력은 굉장히 빠르게 향상될 것이다 라고 장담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유학에 뜻이 있고 일본에서 생활을 하고 싶은데 일본 생활이 나에게 잘 맞을까라는 생각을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런 학생들은 만약 유학 기회가 온다면 망설이지 말고 꼭 한번 신청해 보세요.
한 달이 됐든 두 달이 됐든 기본적으로는 뭐 한 학기 혹은 1년 정도 가게 되는데, 그 경우에도 다녀오면은 내가 일본에 얼마나 잘 적응을 할 수가 있는지, 일본인 나한테 잘 맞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고, 또 한 학기도 너무 길다 싶으면은 어학연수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체험들이 일어일문학과에는 다양하게 학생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 활동을 체험할 수 있는 활동이 있다면 여러분들도 고민하지 말고 일단 신청해보세요. 일단 신청을 해보면은 여러분들 생각이 바뀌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